좋아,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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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어, 현이 좋아. 빨라, 빨라, 빨라. 서로 빨라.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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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세 번째, 세 번째. 그렇지. 네 번째 이제. 선우 빨리, 빨리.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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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다섯 번째. 마지막, 뛰어. 여섯 번째 출발. 선우 빨리 와야 돼. 힘들어, 힘들어. 제대로, 제대로. 자, 손 사이로 피해서 정확히 놓고. 어, 호인이 좀 빠르다. 손 사이로. 그렇지. 오케이, 한 번씩 성공. 두 번째 출발. 자, 피해서. 어, 희연이 좋아. 피해서. <laughs> 정현이 밟으면 안 돼. 피해서, 피해서, 정확히. 손 사이로. 마지막. 어, 선우 제일 빨라. 선우 제일 빨라. 선우 일 등! 오케이.